윤 대통령 수능 관련 발언에 민주당 교육 참사. 윤석열 대통령의 수능 관련 발언을 두고 더불어민주당에서 최악의 교육 참사라고 비판하자 국민의힘은 일부 사교육 업자들의 주장일 뿐더러 이재명 대표의 대선 공약이기도 하다며 여러 매체에 출연해 엄호에 나섰습니다. 국민의힘 교육위원회 간사인 이태규 의원은 20일 오전 KBS라디오 최경영의 최강시사에 출연해 대통령이 말씀한 내용의 핵심은 우리 공교육 현실, 수능을 중심으로 한 우리 공교육과 사교육의 관계를 짚고 해결 방안을 제시한 건데 이걸 난이도 문제로 몰고 간다며 그런데 공교육 과정 내에서 수능 변별력을 갖추라고 하면 가장 혼란스러운 사람이 대형 입시학원, 사교육업자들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이것을 전체 학부모나 학생들의 혼란 문제로 주장하고 있고 이를 일부 언론들이 받아쓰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유상범 국민의힘 의원도 이날 오전 MBC라디오 김종배의 시선집중에서 이미 올해 초 킬러 문항 삭제한다는 2024년 수능 시행 기본계획을 발표했지만 6월 모의고사에서 킬러 문항이 출제됐다며 기본계획과 반대되는 문제 출제가 나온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어 유 의원은 대통령이 킬러 문항을 삭제해야 한다는 주장을 하는 이유는 이 킬러 문항은 공교육 과정에서 교육을 받지 않은 문제라며 공교육 과정에서 취급을 안 하니 결국 사교육으로 집중될 수밖에 없다며 이미 작년부터 대통령께서 국정과제로도 얘기했고 벌써 올해 초에 킬러 문항 삭제 기본계획을 발표했지만 전혀 반영이 안 됐다. 교육계 내부의 대통령 국정 철학을 반영하지 않겠다는 강한 카르텔이 있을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킬러 문항 삭제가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대선 공약이라는 점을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이 대표는 지난해 1월 교육정책 공약을 발표하며 수능에서 사교육 의존도가 높은 초고난도 문항을 폐지한다고 밝힌 적이 있었습니다. 이상 다모아 뉴스였습니다.